안녕하세요. 신기방기 건설안전기사입니다. 2024년 필답형 1회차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양중기 종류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양중기 종류를 쓰라고 했고 문제는 또 세부적으로 두 가지를 묻고 있네요. 첫 번째 내용이 훅 또는 그 밖의 달기구 등을 사용하여 화물을 권상 및 횡행 또는 권상 동작만 하는 양중기 뭐냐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권상 동작이라는 것은 물건을 들어 올리는 행위를 말하는 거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양중기 종류 뭐가 있죠? 맞습니다. 정답은 바로 호이스트입니다. 그래서 호이스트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호이스트. 다음 두 번째 내용은 달기발판 또는 운반구, 승강장치, 그 밖의 장치 및 이들에 부속된 기계 부품에 의하여 구성되고 와이어로프 또는 달기강선에 의해 달기발판 또는 운반구가 전용 승강장치를 이용하여 오르내리는 설비는 무엇이냐? 양중기 종류 중에 이런 거 뭐가 있죠? 그렇죠. 곤돌라 있습니다. 곤돌라. 곤돌라 기재해 주시고요. 두 번째 내용이 리프트의 종류 두 가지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리프트에는 어떤 것이 있냐? 건설용이 있고요. 건설용 리프트. 그리고 산업용이 있습니다. 산업용 리프트. 그리고 자동차 정비용 있죠. 자동차 정비용. 끝으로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가 있죠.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 이렇게 해서 리프트 종류 문제에선 두 가지를 원했지만 저희는 네 가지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 두 번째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인간관계 메커니즘 중 방어기제 및 도피기제에 대해 각 두 가지를 쓰시오 했습니다. 자, 방어기제의 머리글자 암기팁 뭐가 있죠? 투승보합, 투승보합이 있죠. 투승보합. 자, 투에 해당되는 건 바로 투사가 있습니다. 승에 해당되는 건 승화가 되겠죠. 승화. 그리고 보에 해당되는 건 보상이 되겠고요. 합은 뭐죠? 맞습니다. 합리화. 합리화가 됩니다. 그래서 투승보합 이렇게 방어기제 기억해 주시고요. 도피기제 뭐가 있죠? 그렇죠. 고퇴억백, 고퇴억백이라는 암기 팁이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는 고는 고립을 기재해 주시고 퇴는 퇴행입니다. 퇴행. 억은 억압, 억압 보시고 백은 백일몽. 이렇게 해서 도피기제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방어기제와 도피기제 각각의 암기팁 투승보합, 고태억백 혹은 고태백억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번 문제 보시죠. 3번 문제, 계산 문제가 나왔네요. 자, 수자원시설공사 댐공사에서 재료비와 직접노무비 합계액이 45억 원일 때 산업안전보건관리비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이 댐공사 같은 경우에는 중건설공사가 되겠고요. 중건설공사는 댐공사라든지 제방 혹은 수력발전시설, 터널공사 등이 바로 중건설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른쪽 문제풀이 바로 들어가서 표에서 보시면 중건설공사 같은 경우 대상액이 5억 원 미만이면 3.64%, 그리고 대상액이 5억 원 이상이거나 50억 원 미만이면 3.05%와 05% 비율의 기초액을 또 더해줘야 되는 거죠. 자, 이 내용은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 계산 기준에 나타나 있고요. 2025년 1월 1일부로 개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개정된 값을 기준으로 해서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표 중건설공사에 해당되는 기본값은 문제에 자주 출제되니까 반드시 암기를 해주시고요. 자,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문제풀이 보시면 대상액, 즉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를 더한 값에 요율을 곱하고 거기에 기초액을 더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대상액 얼마죠? 45억 원에, 그리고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3.05%를 곱한 값에 다시 297만 5천 원을 더하게 되면 정답은 맞습니다. 1억 4,022만 5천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중건설공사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리고 해당 금액은 얼마를 적용을 해야 되는지 문제풀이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4번 문제 보시죠. 4번 문제는 PS, 즉 prestress 콘크리트 도입 시 손실 원인 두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이 문제는 prestress 콘크리트에서 응력 도입 즉시 응력 저하가 발생되는 원인 두 가지를 쓰시오라는 문제와 동일하고요. 여기서 말하는 prestress 콘크리트 구조는 바로 콘크리트의 미리, 말 그대로 pre, 미리라는 뜻의 pre를 응력이 발생하도록 처리한 구조를 말합니다. 그래서 바로 정답을 보시자면 이 내용은 콘크리트의 탄성 변형이라든지 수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탄성 변형 또는 수축이 있고요. 그리고 PS 강재와 sheath 사이에 마찰이 있습니다. PS 강재. 우리가 이거 PS는 post tension이라고 합니다. Post tension을 줄여서 PS라고 하고요. PS 강재와 그리고 sheath라고 하고 영어로 굳이 쓰자면 SESH죠. 다시 쓰겠습니다. SHEATH, sheath 사이의 마찰, 그리고 끝으로 정착장치.
장착장치의 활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건설 용어들은 생소하기 때문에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그때마다 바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문제 보시죠. 5번 문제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차량계 하역운반기계 등의 화물 적재 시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173조 화물 적재 시 조치사항의 근거로 해서 답을 써야 되는데요. 바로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은 하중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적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적재할 것. 자, 두 번째는 뭐뭐 하지 않도록 화물을 적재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라고 했고요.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겠죠. 두 번째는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화물을 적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구내 운반차 또는 화물 자동차의 경우 땡땡땡 또는 땡땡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즉 화물의 붕괴, 무너지는 거 말하는 거죠. 화물의 붕괴 또는 낙하, 물건이 떨어지는 걸 말하는 겁니다. 낙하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화물을 단단히 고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화물에 로프를 걸어야 됩니다. 로프를 거는 등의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이렇게 해서 화물 적재 시 사업자 준수사항 다시 세 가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이 뭐였죠? 하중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적재할 것. 두 번째는요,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화물을 적재할 것. 세 번째는요, 구내 운반차 또는 화물 자동차의 경우 화물의 붕괴 또는 낙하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화물에 로프를 거는 등의 필요한 조치를 할 것. 이렇게 세 가지 정리했습니다. 이어서 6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6번 문제는 가설통로 나왔습니다. 가설통로에 설치하는 경우 사업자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견고한 구조로 해야 되겠죠. 견고한 구조로 할 것. 두 번째는요, 경사는 어떻게 해야 되죠? 30도 이하, 30도 이하로 할 것. 그리고 경사가 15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에는 무엇을 설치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안전난간. 안전난간을 설치해야 되겠죠. 안전난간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수직경에 가설된 통로에 어떤 경우에는 길이가 15m 이상인 경우에는 몇 미터마다? 10m마다, 10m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할 것. 계단참을 설치해 주시고요. 끝으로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8m 이상인 경우, 이상인 비계다리에는 7m 이내마다 어떤 뭘 설치한다? 계단참을 설치해야 됩니다. 계단참이라는 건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은 이렇게 중간에 넓은 공간이 있죠. 이렇게 사각으로 돼서 넓게 한 템포 쉬어갈 수 있는, 잠깐 쉬어갈 수 있는 공간, 그게 바로 계단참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괄호에 있는 구조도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 숫자값, 특히 숫자값만 넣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 이하냐, 이내냐, 이상이냐, 그런 부분도 잘 정리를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7번 문제 보시죠. 7번 문제는 드디어 나왔습니다. 안전보건 표지판 문제입니다. 그림이 주어지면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바로 정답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안전보건 표지판에 경고 표지판인지 아니면 안내 표지판인지 그런 내용도 잘 구분해 주시고요. 먼저 문제 보시면 첫 번째 내용은 뭐죠? 맞습니다. 급성 독성 물질 경고 표지판입니다. 급성 독성 물질 경고, 급성 독성 물질 경고, 급성 독성 물질 경고고요. 두 번째 내용은 뭐죠? 폭발성 물질, 폭발성 물질 경고. 이렇게 해서 안전보건 표지판 정리를 했는데, 안전보건 표지판 중 유일하게 경고, 경고, 이 전체까지 경고라는 단어까지 full name으로 다 붙는 게 이 경고 표지판입니다. 그래서 정답을 쓰실 때 급성 독성 물질까지만 쓰시면 탈락이죠. 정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반드시 경고까지 충분히 full name으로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어서 8번 문제, 8번 문제 보시죠. 8번 문제는 이동식 크레인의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어떤 게 있는가요? 트럭 크레인이 있죠. 트럭 크레인. 그리고 하부 무한궤도로 지반 기초 작업에 사용되는 크롤러 크레인이 있습니다. 크롤러 크레인. 그러니까 일반 크레인과 다르게 몸체가 있으면 여기 전차와 같이 궤도로 운영이 되어 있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크롤러 크레인이 있고요. 그리고 어떤 크레인이냐, 험지형 크레인이 있습니다. 험지형.
험지형은 말 그대로 주행과 크레인 작업이 한 개의 운전실에서 수행되어서 이제 협소한 공간이나 지형이 험한 곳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이 험지형 크레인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총 크레인 세 가지, 트럭, 크롤러, 험지형 잘 기억해 두세요. 이어서 9번 문제 보시죠. 9번 문제는 비탈면 보호공법의 종류 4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이런 건설 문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로바로 그때마다 단어, 키워드, 설명 내용 바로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바로 문제풀이 들어가죠. 첫 번째 내용은 식물 심기 공법입니다. 식물 심기 공법. 두 번째 내용은 뿜어 붙이기 있습니다. 뿜어 붙이기 공법. 이 뿜어 붙이기 공법은 뿜칠 공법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블록 공법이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돌쌓기 공법이 있습니다. 돌쌓기 공법. 그리고 뭐 공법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참고로 어떤 게 있냐, 낙석 방지망도 있죠. 이 보호 공법이 아니라 보호 방법을 쓰시오라고 했을 때 5가지 쓰라고 했으면 낙석 방지망 설치라고 하는 것도 정답이 될 수가 있고요. 자, 참고로 비탈면 보강공법, 보호공법이 아닌 좀 더 보강하는 보강공법은 말뚝공법, 앵커공법, 옹벽공법, 절토공법, 압성토공법 등이 있다는 거, 이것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이어서 10번 문제 보시죠. 10번 문제는 콘크리트 파쇄용 화약류 취급 시 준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용어가 되게 어렵지만 좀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이 화약류에 의한 발파 파쇄 해체 시에는 사전에 시험 발파에 의한 폭력, 폭속, 진동 치속도 등의 무엇을 감안해야 되냐? 파쇄 능력과 진동, 그리고 소음이 있습니다. 소음의 영향력을 검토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음이라든지 분진, 진동으로 인한 공해 대책도 있어야 되겠죠. 공해 대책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파편에 대한 예방 대책도 있어야 됩니다. 예방 대책 당연히 수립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화약류 취급에 대하여서는 총포라든지 도검, 화약류 단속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합쳐서 총포, 도검, 화약류 단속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 단속법 등 관계법에서 규정하는 바에 의하여 취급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화약 저장소 설치 기준을 준수해야 됩니다. 화약 저장소 설치 기준을 준수해야 됩니다. 끝으로 시공선사는 당연히 화약 취급 절차를 준수해야 되겠죠. 화약 취급 절차. 자, 이렇게 해서 이 내용은 해체공사 표준안전작업지침 제6조 화약류에 잘 나타나 있고 용어가 조금 다소 어렵지만 주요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반드시 이 네 가지 내용 전부 다 정리를 잘 해주십니다. 다음은 11번 문제 보시죠. 11번 문제는 흙막이 공법 중 다음을 구분하여 세 가지씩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이 지보공 지지방식, 두 번째 내용은 구조방식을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지보공 지지방식에 어떤 것이 있느냐? 자립공법이 있습니다. 자립공법. 두 번째는요, 수평 버팀제가 있습니다. 수평 버팀제가 있고요. 이 수평 버팀제는 수평 버팀보 공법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earth anchor. 이 earth anchor 공법도 자주 정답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잘 보시고요. 그리고 타이 로드 공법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지지방식 네 가지, 자립, 수평 버팀제, earth anchor, tie rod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문제 내용은 구조 방식에 대해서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구조 방식에는 어떤 공법이 있느냐? 첫 번째가 널, 말, 뚝 공법이 있습니다. 널, 말, 뚝 공법. 세 번째는 지하 연속벽 공법. 그리고 세 번째는 H-pile 공법이 있고, 세 번째가 SCW 공법. Full name을 하자면 Soil Cement Wall이라고는 SCW 공법이 있습니다. Soil Cement Wall. 이렇게 해서 흙막이 지보공 지지 방식과 흙막이 지보공 구조 방식 각각 네 가지 공법 같이 정리를 잘 해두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12번 문제 보시죠. 12번 문제는 안전보건 진단을 받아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수립하도록 명할 수 있는 사업장 종류 세 가지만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 상당히 중요한 문제고 전체 네 가지 내용을 우리는 한번 같이 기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이 산업재해율이 같은 업종, 즉 동종업종이죠. 같은 업종의 평균 산업재해율의 2배 이상인 사업장이고요. 두 번째 내용은 사업주가 필요한 안전조치.
또는 보건조치, 안전이 나왔으니까 자연스럽게 보건 따라 나와야 되겠죠. 보건조치를 이행하지 아니하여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이고요. 세 번째 어떤 사업장일까요? 맞습니다. 직업성 질병자. 이 직업성 질병자가 어떻게? 연간 몇 명이죠? 2명 이상입니다. 2명 이상 발생한 사업장이고요. 상시 근로자 1000명 이상인 경우에는 3명까지, 그 3명 이상부터 해당되는 사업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작업 환경이 불량하든지 화재, 폭발 또는 누출사고 등으로 어떤 사업장? 주변까지 피해가 확산된 사업장입니다. 우리 사업장 주변에까지 피해를 준 사업장. 이런 사업장이 바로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수립하도록 명할 수 있는 그런 사업장이고요. 해당 내용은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제49조 안전보건 진단을 받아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수립할 대상에 잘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13번 문제 보시죠. 13번 문제는 가설시설물의 구조적 특성 세 가지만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가설시설물은 말 그대로 임시 가설할 때 그 가설시설물이죠. 그래서 연결재가 어떤 구조죠? 맞습니다. 적은 구조죠. 연결재가 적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불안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불안한 구조로 되기가 쉽고요. 그리고 부재결합이 어떨까요? 간단하거나 불완전하죠. 그래서 간단하나 불완전할 수 있다. 그리고 조립의 형태가 어떨까요? 맞습니다. 정밀도가 낮습니다. 정밀도가 낮으며 단면에 대한 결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결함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가설시설물이 이런 취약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구조에 맞춰서 좀 더 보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가설시설물은 연결재가 적은 불안한 구조로 되기가 쉽고 부재결합이 간단하나 불완전할 수가 있고 조립의 정밀도가 낮으며 단면에 결함이 있을 수 있다. 이런 특성 잘 파악해 두세요. 이어서 14번 문제 보시죠. 14번 문제는 누전에 의한 감전위험 방지를 위해 감전방지용 누전 차단기를 설치해야 하는 전기기계 기구 두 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304조 누전 차단기에 의한 감전방지 부분에 잘 나타나 있고요. 문제풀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임시 배선에 전로가 설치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임시 배선의 전로가 설치되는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 기구고요. 자, 두 번째 대입니다. 대로 시작되는 내용 뭘까요? 대지전압이 150V를 초과하는 경우, 대지전압이 150V입니다. 150V를 어떤 경우? 초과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 기구고요. 자, 철은 뭔가? 철은 철판이랑 철골위 등, 철골입니다. 철골위 등 도전성, 전기를 전달하는 능력이죠. 도전성이 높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 기구입니다. 끝으로 물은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가 있는 어떤 장소냐? 액체가 있거나 습한 내용이죠. 그래서 습윤한 장소입니다. 습윤 장소에서 사용하는 저압용, 이번에는 저압용입니다. 저압용 기계기구고, 이 저압용 기계기구에는 1500V 이하나 1500V 이하 직류전압이나 1000V 이하 교류전압을 말하고요. 이 암기 팁을 드리자면 붉은색으로 표기한 임대철물, 임대철물 기억하시고, 임대철까지는 전부 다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 기계기구가 뒤에 문장으로 오게 되고, 마지막 끝에 물로 시작하는 이 내용에서는 저압용 전기기계기구가 정답으로 기재돼야 된다는 점, 이 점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제 정답 임대철물 암기 팁 드리면서 오늘 24년 필답형 1회차 문제풀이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